네, 오늘 저희가 학생들 대표해서, 물론 이제 전부를 대표하지 못합니다. 저희와 생각이 다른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성명서에 학번들, 본인 학번들을 이제 기재해 주신 분들, 저희와 함께 같은 뜻을 갖고 계신 분들을 대변해서 이렇게 대자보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현재 시각으로 총신대 사당 캠퍼스에 4군데 붙였어요. 지금 제가 이 인터뷰하고 있는 곳은 제2종합관, 그리고 본관에 식당에 하나 붙였고요. 이제 본관 정문 앞에 하나 붙였고, 그리고 신관에 정문 앞에 붙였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는 게, 첫 번째, 네, 괜찮습니다. 아니, 지나가셔도 돼요. 괜찮아요. 첫 번째 이 질문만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읽어드릴게요. 첫째, 현재 이상원 교수는 신대원에서 기독교윤리, 한국개혁신학, 그리고 Christian Ethics, Korean Reformed Theology, 동성애 특별 세미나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러나 징계위원회의 갑작스러운 해임 결정으로 해당 수업 학생들은 큰 혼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저 같은 경우도 기독교 윤리 수업을 지금 벌써 10주차 진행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5월 18일 갑작스럽게 해임 결정이 남으로써 그간의 10주 이상을 그 이상원 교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기독교 윤리 수업을 듣고 있는 그 과정 안에서 갑자기 교수님이 바뀌셨어요. 저한테는 학생 입장에 너무 혼란스럽습니다. 이상원 교수님이 1주차부터 쭉 가르쳐 주셨던 어떤 그런 맥락이 있고 그 교육을 이뤄가시는 그 과정과 그 커리큘럼의 흐름이 있는데, 저희가 10주 이상 지나고 나서 대체됨으로써, 다른 교수님으로 대체됨으로써 그 흐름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밸런스가 무너졌습니다. 교육을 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그런 집중력이죠. 그리고 아시다시피 뭐 예외적인 상황이 있을 수 있지 않냐라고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맞습니다. 예외적인 상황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지금이 어떤 시기입니까? 그렇지 않아도 이 지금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서 지금 저희가 학교에 와서 교수님과 면대면으로 우리가 수업을 해야 되는 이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집에서 조그만 그 디스플레이 창에서 우리가 수업을 하는 그 상황 아닙니까? 사실 그 집에서 인터넷으로 교수님의 수업을 듣는 것 그 자체만 해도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굳이 정당한 수업료를 지불한 학생에게 양질의 수업을 제공해야 하는 것이 학교의 의무임에도 불구하고 학교는 학기 중에 해임을 학기 중에 결정함으로써 현 5과목을 이상원 교수님이 맡고 계신데 전체 통틀어서 300명 이상 되는 학생들이에요. 이 300명 학생들이 정당한 학습권이 침탈을 당한 거죠. 침해를 받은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저희는 묻고 싶은 거예요. 학교 당국은 학생들의 학습권을 굳이 이 학기 중에 10차라는 어떤 중간 이상 거의 끄트머리에 달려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굳이 이 상황에서 해임을 결정하셔야 되는 게 마땅했는가? 우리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조금도 배려를 하지 않으시는 학생 측과 학교 측과 그리고 우리 재단 이사장분들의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이게 뭐 제 개인의 입장입니다. 섭섭하죠. 비싼 학비 지불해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배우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코로나19와 같은 이 열악한 상황 속에서 또 그 교수님의 그 말과 행동 하나하나 집중해서 수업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많은 학생들이 학생으로서 학교 측에 요구해야 될 학습을 제대로 된 양질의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지금 함께 대자보를 붙이고 함께 이 부분을 위해서 힘써주신 많은 전도사님들 또한 그렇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 학교를 향하여서 사실 해명이 듣고 싶어요. 이번 기독교 윤리 또한 왜 이 4개의 과목들 이상원 교수님이 다시 좀 복직이 되셔서 얼른 하루속히 돌아오셔서 온전한 수업들을, 양질의 교육들을 우리가 좀 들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이번 질문을 통해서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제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